공연을 시작합니다.
본질은 한결같지.
위험한 생각이 드는 좋아해 합주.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대답해. 마이너스. 배팅 준비.
내가 쏠게. 편법은 쓰지 마.
올인.
편법은 쓰지 마.
조심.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오늘 밤 영혼이 서로를 보 물결 메아리.
시험해보지. 빵점. 이미 감지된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할.
내가 맞춰버려. 응?
마이너스.
편법은
조심. 빵점.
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 끝나지 않아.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대답해. 마이너스. 경솔하고. 올인.
모든 분쟁
조심! 주사위는 던져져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
연구할 만해.
시험해보지. 빵점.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응?
조심.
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
대답해. 마이너스.
오늘 밤 물결 메아리.
연구할 만해. 본질은 한결같지.
이미 감지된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할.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시험해보지. 빵점.
아름다운
마이너스. 대답이 대답해. 빵점.
내가 쏠게. 올인! 주사위는 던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마이너스.
모든 창조 작업이 끝났노라. 비련의 날이 도래했도다. 설악에 태하여 모두를 위해 이 땅의 만물을 재구성해라! 진실, 맹세, 역법, 맹세, 언어의 맹세,
내가 질문하지. 시험해보지. 빵점.
가치의 맹세,
배팅 좀. 어?
맹세,
좋아해 합주.
잠시 끝나지 않아.
인간의 존엄 맹세를.
대답해. 이미 감지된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할.
노래하고 깨어나 높은 곳에 심판자여!
마이너스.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오늘 밤 무별 메아리.
빵점. 대답이 기대되는군. 시험해보지. 마이너스.
아름다운 자세.
내가 질문한 대답해. 빵점.
연구할 만해. 본질이 한결같지.
시험해보지. 마이너스.
한판 놀아보자고. 주사위는 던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모독하다니.